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네, 여러분 제 채널의 수많은 영상들 중에 조회수 일 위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오프숄더 브라 추천 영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또 일 년 만에 이렇게 속옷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저는 여름에 되면은 이런 오프숄더나 끈으로 된 민소매를 정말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일반 속옷보다 그런 스트랩리스 브라나 뭐 누브라 이런 오프숄더용 브라를 더 많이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비비브라라는 속옷 사이트에서 거기 있는 거의 모든 종류의 오프숄더 브라를 주문을 해봤는데요. 오프숄더 브라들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그 사이트에 있는 뭐 보정 속옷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 거 한 번도 안 입어봐서 그런 것도 한번 시켜봤고 또 다른 유용할 것 같은 아이템들 주문해봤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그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정 속옷을 보여드릴게요. 보정 속옷을 진짜 처음 입어봤는데 이거 보니까 옛날에 우리 엄마들이 입던 막 거들 막 이런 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제 이런 걸 입을 나이가 됐나 봐요. <laughs> 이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배 부분을 좀 보정해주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트 보면은 그 보정 강도? 약간 보통 뭐 세기, 세다, 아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단계가 나뉘어져 있는데 이건 보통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입으면은 배가 이렇게 똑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거를 막 완전히 뭐 완전 이렇게 납작하게 그렇게 만들어주지는 않아요. 그렇게 되면 거의 숨을 못 쉬겠죠? 그래서 그 정도는 아니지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들어가게끔 해주더라고요. 이거는 뭔가 이렇게 막 배 위에까지 올라오니까 좀 불편할 것 같았는데 입어보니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여기 밑부분이 seamless라서 여기 너무 편하고요. 이렇게 안쪽에 와이어 같은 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를 입었을 때 얘가 이런 게 없으면 돌돌돌 말려 내려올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얘가 딱 이렇게 고정을 해주니까 내려오지 않더라고요. 딱 붙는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 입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보정 속옷은 <laughs> 되게 신기하게 생겼죠? 이거는 딱 보시면 느낌이 오실 텐데 이거는 일반 팬티 같이 생겼어요. 이걸 입고 얘를 이렇게 브라 후크처럼 생겼죠? 얘를 이렇게 해주면은 배를 좀 어느 정도 잡아준다는 건데 얘도 보정 강도가 보통 정도여가지고 전에 나온 거는 위에까지 다 커버를 해주는 거고 이거는 좀 아랫배 정도를 커버해주는 그런 속옷입니다. 그리고 다음 보정 속옷은 네, 요건데요. 저는 어, 사실 요거 세 개 중에 요거가 제일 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냥 일반 좀 속바지 같이 생겼죠? 그래가지고 뭐 치마 같은 거 입을 때 사실 속바지 따로 안 입고 이것만 입어줘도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밴딩이 보면 굉장히 두껍고 쫀쫀하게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얘도 어느 정도 아랫배를 잡아줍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뭐 납작하게 해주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튀어나온 거를 좀 더 밀어줘요. 그래서 얘가 손이 제일 잘 갈 것 같은 보정 속옷이에요. 자, 그 다음 보여드릴 제품은 짠!
네, 요런 끈 민소매예요. 이제 여름에 보면은 뭐 시스루나 되게 얇은 옷 많잖아요. 그 속옷이 그냥 다 비치게 시스루처럼 입는 분들도 있고 좀 그런 걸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저도 옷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여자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런 끈 민소매가 꼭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흰색하고 이렇게 검정색. 그래서 일단 저는 여기 이 끈 민소매가 좋았던 이유는 뭐냐면은 이 끈이 이렇게 속옷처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이런 끈도 되게 자기랑 안 맞으면 불편한 거 아시죠? 근데 이거는 속옷처럼 이렇게 신축성 있는 소재로 길이 조절이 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원단은 엄청 신축성 많은 이 시원한 소재이고 이 제품의 특징은 <laughs> 여기 뽕이 엄청 두꺼워요. 저는 사실 뽕 같은 거는 크게 뭐 신경을 안 쓰는데 그래서 얘를 뺄 수도 있고요. 이런 뽕 같은 것도 좋아하는 분이면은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것도 뽕이 굉장히 두꺼운 제품이라는 거. 옷 안에 끈 민소매를 입어야 돼. 근데 그 안에 또 속옷을 입어야 돼. 저 그거 진짜 싫거든요. 너무 답답하고 여름에 더워 죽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패드 달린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패드가 아주 두꺼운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입으면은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볼륨 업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뭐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이러실 수도 있는데요. 어, 이건 좀 다른 거예요. 이것도 끈으로 된 흰색 민소매이지만 앞에 거는 끈이 이렇게 붙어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끈을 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여기가 밴딩으로 돼 있어요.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이거는 이렇게 튜브 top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프숄더 입을 때 그냥 tube top으로 안에다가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그냥 tube top으로 활용하셔서 겉에 뭐 다른 걸 걸치셔도 되고 좀 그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민소매가 또 한 제품 남았는데요. 바로 오늘 민소매 중에서 사실 이 제품이 제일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일단 이렇게 그냥 되게 일반적인 디자인이죠. 옛날에 학생 때도 입었던 그런 디자인. 이거는 살짝 윗부분이 이렇게 브라처럼 생겼잖아요. 이 라인이 보이면은 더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패드도 그냥 되게 두껍지 않고 무난해요. 부들부들한 면이에요. 흰색이랑 이렇게 이것도 검정색. 이런 거는 이제 밝은 옷, 이렇게 어두운 옷 이렇게 두 가지 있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두 가지 시켜봤는데 네, 저는 아무튼 오늘 민소매 중에서는 요거를 제일 잘 입을 것 같습니다. 안에 딱 받쳐 입으면은 이렇게 라인이 드러나도 예쁠 것 같지 않나요? 나는 시스루 옷을 입어도 안에 배는 좀 드러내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요거. 네, 요거는 어, 브라죠. 브라인데 어떻게 보면 조금 스포츠 브라 같기도 하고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시스루 안에 그냥 뭐 속옷을 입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속옷은 이렇게 밑에 부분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스포츠 브라처럼 이렇게 밑에가 일자로 되어 있어서 조금 속옷보다 덜 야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의 속옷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만져보니까 와이어가 없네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그냥 브라인데요.
제가 요즘에 와이어 없는 브라를 좋아해요. 사실 와이어 없는 브라만 입은 지 꽤 됐는데 좀 몸이 드러나는 옷 입을 때는 와이어 입고 이렇게 약간 볼륨 up 시켜주는 그런 걸 입는데 평소에는 항상 와이어 없는 거를 입거든요. 왜냐면 너무 편해요. 그래서 얘도 와이어가 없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제가 좋다고 느낀 게 제가 원래 입던 거는 와이어가 없는데 요것도 되게 막 야들야들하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전혀 뭐 잡아주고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마냥 편했거든요. 근데 얘는 살짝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되게 얇은 재질이라서 막 빨래 돌려도 오래 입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네, 드디어 이제 오프숄더 브라들 차례예요. 가장 클래식한 거. 네, 누브라죠, 누브라. 뭐 많이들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이런 게 무난하긴 한데 조금 약간 모양 잡아주기에는 조금 부족한 게 있고 뗄 때 조금 불편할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이런 누브라고요. 요 다음에 제가 이번에 이 사이트에서 처음 본 제품이 있는데 바로 뿅! 네, 이런 제품이에요. 여러분 이런 제품 보셨나요? 저는 처음 봤어요. 다른 게 있다면은 누브라는 딱 그냥 딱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브라처럼 밑에도 있고 요거 이렇게 날개처럼 이런 부분도 달려있더라고요. 일단 요거는 뒤에를 봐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접착 부분이 여기 날개 부분하고 여기 밑에 부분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요거 누브라보다 얘가 더 조금 입었을 때 쾌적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왜냐면 여기는 접착 부분이 없으니까 좀 막 이런 건 하면은 조금 끈적거리고 조금 뭔가 땀 차는 느낌? 그런 거 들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가 접착 부분이 없으니까 그런 느낌이 없어서 그런 게 되게 좋았고, 여기는 여기가 접착 부분이 세기 때문에 그 상품평 보니까 뗄 때 아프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접착 부분이 센 게 접착 부분은 막 별로 안 세서 막 떨어지는 것보다 낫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요거 누브라보다는 요게 더 마음에 들었어요. 그냥 이런 오프숄더 입을 때는 괜찮은데 좀 등이 드러나거나 할 때 입으면은 이게 보이니까 안 되겠죠? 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거 윙 누브라랑 비슷하게 생겼네. 네, 요것도 이제 스트랩리스 브라입니다. 드디어. 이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뒤에 조절끈이 이렇게 두 가지가 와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일반 끈처럼 되게 넓게 이렇게 된 거고, 요거는 투명으로 돼서 등 뚫린 거 입을 때 그냥 누브라 하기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이런 거 해가지고 입으실 수 있겠죠? 밴드 부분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잡아줄 수 있는 브라예요. 이쪽도 세 개가 있고 이쪽도 세 개가 있어서 조절할 수 있는 폭이 넓은 것 같아요. 제가 작년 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품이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이번에 쇼핑하기 전까지 계속 입었는데 계속 입다 보니까 여기 끈도 좀 늘어나기도 하고, 요거는 근데 이제 입다가 보면은 사실 조금씩 내려오긴 해요. 왜냐면은 받쳐주는 부분이 요 얇은 끈하고 요 밑에 부분밖에 없으니까 조금씩 내려오긴 하거든요.
그래도 다른 거보다는 나아서 이걸 추천해드렸던 건데 이것도 이렇게 넓긴 하지만 아무래도 컵이 이렇게 밑에를 받쳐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조금씩 내려오는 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폭이 넓어가지고 꽉 조이면은 덜 내려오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꽉 조이다 보니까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어요. 그리고 여기 제품들은 좀 허투루 만들지 않는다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드는 게 컵 안쪽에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다 처리를 해놔서 조금이라도 모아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네, 이것도 스트랩리스 브라예요. 이거는 이렇게 일체형 후크 세 개 있고 끈이 좀 넓은 편이죠? 얘도 안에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모아줄 수 있겠죠, 이 제품도 역시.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안 내려와요. 대신 이것도 꽉 조여놓으면 조금 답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앞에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컵 모양은 이게 더 뭔가 예쁘죠? 근데 이렇게 더 감싸주는 거는 얘가 더 많이 감싸줘서 그냥 이런 훌렁훌렁한 거 입을 때는 이런 거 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 스트랩리스 브라는요. 짠! 네, 이거는 여러분 제 작년 영상을 보신 분이면 아실 건데 제가 작년 영상에서도 요거를 보여드리면서 요거는 별로라고 했었죠? 뒤에도 똑같이 레이스로 돼서 이런 식으로 좀 신축성이 들어간 건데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줄줄 내려옵니다. 네, 너무 불편해요. 근데 제가 왜 또 이거를 보여드리느냐? 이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여기 뒤에가 일반 브라처럼 생겼더라고요. 그 작년에 보여드렸던 이런 거는 여러분 이게 조절이 안 되잖아요. 뭐 밴딩이 들어있긴 하지만 사실 여기가 레이스라서 그렇게 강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이것도 한번 입어봤거든요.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거 되게 좋다고 느꼈어요. 이런 거는 아무래도 다 감싸주는 게 아니고 밑에만 이렇게 받쳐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씩 내려올 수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다 감싸주니까 조금 더 안정감이 든다 그래야 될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오프숄더지만 좀 이렇게 펑퍼짐한 거 이런 거 이런 거 입을 때는 이런 걸 입어주면 좋겠고 딱 붙는 거 입는데 이런 거 하면은 이렇게 레이스도 있기도 하고 모양이 안 이쁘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이런 거 모양을 이쁘게 해줄 수 있는 거 이런 거를 입는 게 좋겠죠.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작년에 많은 사랑받았던 오프숄더 브라 편에 이어서 일 년 만에 이렇게 새로 또 속옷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한테 나름대로 여러 개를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이 오프숄더 브라 고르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